이 그림은 팔각형의 캔버스에 그려졌어요. 팔각형은 원과 사각의 중간 형태라서 하늘의 빛과 땅의 안정이 동시에 있는 형태입니다. 그러므로 빛이 사방과 팔방으로 비치는 형세이며 안정되고 흔들림 없이 균형 잡혀 있는 형태이기도 합니다. 화가는 이 그림을 아주 오랜 시간 동안 그렸어요. 몇 달에 걸쳐서 그렸는데 물론 다른 작업도 하면서 그렸지만 자신이 원하는 색이 나오지 않아서 보고 또 손보고 그랬어요. 이어 수개월에 걸친 작업 끝에 원하는 파란색과 빨간색과 초록빛이 그려졌습니다. 화가는 너무 기뻐했고 자신의 생애 내에 가장 좋은 작품이 나왔다며 기뻐했습니다. 이 호 크기의 소품이지만 화가가 느낀 감동은 백 호 대작 이상이었어요. 그림에 그려진 목단은 색이 붉어 아침의 색이라 벽사의 의미를 두어 어둡고 삿되고 안 좋은 액을 물러나게 한다고 여겼으며 부귀옥당의 의미를 두어서 만사형통, 금전성취의 의미가 있어 예부터 좋아했었지요. 그림을 보면 바탕이 파란색이고 꽃은 붉은색이며 진초록의 잎사귀가 보입니다. 파란색과 초록색은 오행에서 목 기운이라 봄, 아침, 생명, 시작의 의미가 있고 붉은색은 화 기운이라 꽃처럼 불처럼 피어나고 확장되는 색이니 이를 두고 목생화라서 나무에 꽃이 핀 형국입니다. 또한 꽃이 다섯 송이이니 동서남북 중앙이 안정되고 편안하다는 뜻이죠. 또한 붉은색과 파란색은 태극이니 하늘과 땅이 만나 생명과 창조를 이룬다는 의미가 있습니다.